안녕하세요. 사주 보는 무천도사예요. 이찬원, 항상 밝고 유쾌한 이미지로 사람들을 웃게 만들죠. 하지만 그 사주 깊은 곳엔 놀라운 기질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타고난 보스의 기질입니다. 이찬원의 사주는 기본적으로 물의 기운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냥 물이 아닙니다. 넓고 깊은 바다 같은 물입니다. 자기 자신을 이끄는 힘이 강하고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이건 흔히 말하는 신강한 사주, 자기 중심이 확실한 구조죠. 이런 사람은 남들보다 쉽게 흔들리지 않고 어려움도 스스로 뚫고 나옵니다. 쉽게 말하면 스스로를 책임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찬원의 사주는 바로 편관격입니다. 이건 리더, 장군, 전략가에게서 자주 보이는 사주죠. 카리스마, 통제력, 추진력, 이 세 가지가 모두 강하게 드러납니다. 표면적으로는 온화해 보이지만 속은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진가를 발휘하는 사람, 그게 편관격입니다. 예능에서 중심을 잡고 무대에서 분위기를 주도하고 팬들과의 관계에서도 믿음을 주는 이유, 모두 사주 속 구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설계된 리더십입니다. 게다가 이찬원은 단순히 강하기만 한 게 아닙니다. 포용력도 있고 사람을 이끄는 감성도 있습니다. 단단함과 따뜻함이 공존하는 구조죠. 결국 이찬원은 지켜서 이끄는 사람이 아닙니다. 본능적으로 사람들이 따르게 되는 사람입니다. 그게 바로 사주 속에 새겨진 보스의 기질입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거나 놀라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다음 편에서는 이찬원의 숨겨진 승부욕과 야성 본능의 정체를 공개합니다. 기대되시죠? 구독해두시면 놓치지 않습니다.